드려봐요. 하나 먹어봅시다.
송편을
여기 양동의 떡집 유명합니다. 저는 이 동네 지역 의원입니다.
맛있다. 맛있어.
네.
네.
이 맛배기를 먹고 그냥 가면
제가 끊을까요? 아니면
아니요, 대표님 뭐 있어. 맛있네.
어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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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낫다.
아 이거 왜 안 떨어져?
이거 얼마예요?
하나 더 주세요. 5천 원.
와 진짜 맛있다.
계산하기 높잖아. 그놈이랑 같이.
요건 얼마?
둘 다 2,500원이죠?
이 떡집 유명한 집인데요. 여기 사진 찍어달랍니다. 대표님이랑.
무등산 떡이네요.
아니 나 오늘 가본 적
아,
두 개.
이것이
이거 하나.
먹었어요.
많이 잡으세요.
집어먹는 게 더 많은 것 같은데요?
아, 괜찮아요. 이럴 때 먹지 언제 먹어요? 네, 이 동네 저 지역 구원이어서. 네, 대표님 돈 나오고
잘 먹겠습니다.
네,
와 지역 화폐다.
양동 지역 화폐 그 예산 부족으로 없어졌대요.
네. 그러니까요.
지역 앞에 아니에요.
지역 화폐로 물건 사러 오는 분 꽤 계시죠?
전통
네.
네.
지금은 뭐 다 예산이 중단됐다고.
없어졌는데 전통시장 상품권이에요.
올해까지는 쓸 수 있고요. 왜냐하면 그전 정부에서 했기 때문에 문재인 정부에서 네. 많이 파세요.
예, 지나갈게요. 지나갈게요. 지나.
우리 언니가 사주시네.
야, 감사합니다.